어, 말레이시아 이 선교를 나간 우리 김경철 목사님과 안영호 간사님, 김영일 집사님, 그분들 돌아오시기까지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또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함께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어, 오늘 일본에서 오신 분들이 계시는데 어, 이분들이 잠시 간증을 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한 두 분 정도 간증하시는데요. 삼 분씩 한 삼 분 정도로 간략하게 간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 말이 많죠. 저도 칠박 팔일 할 말이 있지만 오 분 안에 끝내고 그렇습니다. 어, 삼 분 안에 끝내고. 음. 예. 예, 삼 분 드릴 테니까 삼 분 정도 예, 후다닥 빨리 나오시고, 어, 음. 통역은 누가 합니까? 아, 얼른 예, 오셔서, 예. 마이크 두 대. 음. 음. 이 분들도 그 일본에서 그 노숙을 하셨나 그럴 겁니다. 그러다가 예수님 만나서 변화되신 분들이라고 합니다. 아, 예. 음, 음.
할렐루야. 예, 요코하마에 있는 가나안 교회가 되겠습니다.
박수로.
그리고 소개를 드리면은 이분은 나카지마상 덴도사라고 하겠습니다. 나카지마상. 이쪽에는 히다 덴도사라고 하겠습니다. 네, 첫 번에 나카지마상과 예, 간증을 드리겠습니다. 아카시.
ハレルヤ。
할렐루야. 아멘. <laughs>
主に感謝いたします。
아멘.
御言葉を読ませていただきます。
예, 聖書読みます。
イザヤ書よんじゅうさん章よん節。
이자야서 사십삼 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한국말이 잘 안 돌아갈 텐데 이해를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또
私の目にはあなたは高価で尊い。
나의 눈에는 너희는 고가되 다또이
私はあなたを愛している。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私は以前、
예, 私は以前 몇 나, 몇 년 전에
実の家族と喧嘩をしました。
예, 저희 가족과, 가족하고 싸움을 하고 그리고 집을 나왔습니다. 또죠.
そして自分の家を出て、
예, 자기 집에서 나와가지고
もう死ぬしかないと思っていました。
예, 자살을 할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しかしそんな私を
그때
イエス様が救ってくださいました。
나를 예수 그리스도가 예, 구원해 주셨습니다.
イエス様によって教会に導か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회에 인도함을 받았습니다.
私はクリスチャンとして生まれ変わることができました。
나는 예수 믿고 예, 변화되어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そしてまだイエス様のことを知らない方がたくさんいるということを知り、
예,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실 줄로 믿습니다.
イエス様の御言葉を述べ伝えようと心に誓いました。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는 예, 말씀을 가지고 예, 복음을 선포하기를 <laughs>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멘.
それからは教会のために働き、
교회를 위해서 일을 하고
私は信徒伝道者として
교회에서 신자 예, 전도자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その職務を行うことができるようになりました。
예, 그리고 또 자립을 해서 개인적으로 일을 다니게 되었고
さらに聖歌隊として人の前で歌うことができるようにもなりました。
그리고 성가대도 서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 앞에서 찬양 인도도 하고 있습니다.
私はもっと主のために人のために働きたいと願い、
저는 더욱더 주님을 위하여 더욱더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神様から介護士という仕事をいただくこともできました。
하나님으로부터 예, 지금은 예, 장애자, 장애들의, 장애자들을 위하여 일을 하고 있습니다.
今は神様に仕え、人に仕えることができてとても幸せです。
지금, 지금은 하나님께 쓰임받고 사람에게 쓰임받아 참으로 저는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laughs>
ハレルヤ。主の御名を賛美します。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찬양합니다.
えー、
<laughs>
カナンキリスト教会、えー、飛田光一です。よろしくお 願いします。
가나안교회 히다 고이치라고 합니다.
御言葉を読ませていただきます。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いつも喜んでいなさい。
데살로니가 말씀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기뻐하라.
絶えず祈りなさい。
기도하라.
すべてのことについて感謝しなさい。
모든 일에 감사하라.
これがキリストイエスにあって神があなた方に望んでおられることです。
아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私は神様を知らないとき、
에, 저는 하나님을 모를 때에
ホームレスをしていました。
노숙을 했습니다.
さんねんかんという長い間、
삼 년이란 기간을 두고 노숙을 했습니다.
ホームレスでした。
노숙자로 시작 생활을 했습니다.
駅のホームの地下に寝たり、道路に寝たり、
예, 역에 그 들어가는 입구에 잠을 자기도 하고 안에 들어가서 자기도 했습니다.
段ボールを組んで、
그리고는 그 담보를 하고 박스를 해갖고 만들어서 그 안에 들어가서 잠도 자고
その中に寝ていました。
그 안에서 잠을 잤습니다.
でも世間の人たちは冷た く、
그런데 그때 세상에 있는 사람은 참 냉정하고
その箱を肩でつついて、
예, 그 담보를 그 우산을 가지고 치면서 왜 너는 일을 안 하고 왜 노숙을 하느냐,
なんで働かないんだ、こんなとこでただ寝ているんじゃない。
여기서 이렇게 잠만 잘 것이 아니고, 그리고는 했다고 합니다.
僕だって決してなりたくてホームレスになったわけじゃない。
저도 홈리스 노숙자가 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고
悔しかったです。
참 추락 괴로웠습니다.
また違う宗教に入ってまして、
또 다른 종교를 가졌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하나
でも誰も助けてくれません。
그 학교에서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そんな中で
그런 중에서
カナンキリスト教会の牧師先生が、すべての人たちが私の寝てるとこへ回ってきてくれました。
그럴時に 가나안 교회의 선생 목사님과 성도들이 에, 자기가 노숙하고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クリスマスの会を 開いてくれました。
찾아와 주었습니다. 그게 바로 크리스마스 도끼 때였습니다.
そして私はイエス様を知ることとなりました。
그때부터 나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예, 알게 되었고,
それから早じゅうはちねん、
その時、その時、その 때부터 십팔 년간 교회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今信徒伝道者として、
지금은 신자 전도자로 말미암아
また、えー、執事として
집사님으로서 예,
カナン教会の働きに参加しています。
가나안 교회에서 모든 예, 프로그램에 참석해서 일을 예배를 드리고 전도도 합니다.
本当にクリスチャンから、あ、あの、ホームレスから救われ、本 当に良かったです。
노숙자가랑 예수님을 믿고 本当に 정말 예수님을 믿고 노숙자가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지금은 정말 감사하고 정말 잘했다고 저는 매일 생각합니다. 아멘.
でもサタンは
그러나 사탄은 <laughs>
今度は私の体を蝕み始めました。
에, 에, 자기의 몸을 사탄은 에, 지병으로 해갖고
この韓国へ来る前、
한국에 오기 전에
心不全
에, 심, 심장이 안 좋으셔갖고
で倒れてしまいました。
에, 쓰러졌는데
この御言葉にあるように、
에, 오늘 세, 성경의 말씀과 같이
苦しくてもいつも喜んでいなさい。
에, つらい, 에, 괴롭고 つらい 그렇지만은 에, 이제 언제나 기뻐하고 성경대로 살기로 했습니다.
苦しかったら絶えず祈りなさい。
에, つらかったら 에, 괴로울 때 祈りなさい. 기도하세요.
そして
여러분 기도하세요.
すべてのことに感謝ですか ら、
모든 일에 감사하고
病気になっても感謝です。
병이, 병이 들어서도 감사하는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そのおかげで私は今日本当に、えー、この教会の礼拝に来れたことを心から感謝いたします。
네, 예, 주님께서 치료해 주셔갖고 오늘 또 예, 한국에 또 와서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게 된 것을 감사하며 건강을 회복되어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감사합니다. 저 두 사람 나까지마 상, 어쩌다 엮였다 상. 예, 이 두 분 위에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함께 하셔서 일본을 복음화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용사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박수. 예. 어. 음. 오늘 또 우리가 그 법륜 그분의 썰을 잠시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동영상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어요. 음. 귀신이 진짜 있나요?
제가 묻고 싶은 질문은 어, 극락세계가 진짜로 있는 건지, 조상님들을 위해서 해마다 백중을 지내잖아요, 주일마다.
네. 네네.
근데 이제 어, 친정엄마가 돌아가신 지 한 이십 년 되셨거든요.
네.
근데 제가 돌아가시고 한 삼, 사 년은 계속 저기 사십구 제를 지옥정성으로 지냈는데, 이제 제사를 이제 한국에서 오빠가 지내다가 이제 미국에 있는 종손한테로 줬는데, 그 종손이 이제 교인이에요, 기독교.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조카한테 물어보니까, 야, 하면서 너 기제사 지내나 안 지내나 솔직하게 좀 말해주면 안 되나 하길래 딱 잘라서 안 지낸다 하면서. 그래서 이제 딸들도 제사를 모실 수 있는지, 그리고 또 귀신이 있는지, <laughs> 그리고 극락세계가 있는지, 오래되신 조상님들도 계속 천도를 해주시면 그게 되는지, 또 저 돌아가신 조상님이 미국에서 제사 지낸다면 미국까지 <laughs> 귀신이 오는지, 그리고 또 그 티제이맥스에 가면은 부처, 부처님을 이래 머리하고 이렇게 파는 게 있어요. 만 이천 원씩. 그럼 저는 기분이 되게 나쁘거든요. 그래 이제 그것도 제가 관세음보살님이나 이래 사셔서 집에 모셔도 되는 건지, 아침에 이제 기도 드릴 때 물을 떠놓고 지내야 되는지, 아니면은 그냥 기도를 해도 되는지, 그게 참 궁금합니다.
네. 어, 한마디로 답을 하면요, 지 좋을 대로 하면 된다.
네. 끝. 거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